안녕하세요. 백수를 부르는 심리학의 논두렁입니다. 오늘은 다양한 부정적인 감정이 쉽게 없어지지 않는 이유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정 수용과 정서 공감을 지금 사회에서는 굉장히 많이 잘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 자체가 나쁜 게 아니고요. 감정을 알아주고 정서를 알아주고 이러한 것들이 굉장히 긍정적인 변화죠. 아, 저 아이가 슬프구나. 친구 간의 관계에서 어, 너 되게 불안해하는구나. 힘들겠다. 이런 얘기들을 하는 것들이 굉장히 도움이 되는 긍정적인 사회적인 변화이기도 하죠. 그런데 궁극적으로는요, 이런 감정 수용만이 아닌 그 이면에 있는 욕구 수용까지 이루어져야 되는데 대부분의 상황을 보면은 그냥 감정만 알아주고 끝나버리더라고요. 그리고 내 마음이 힘들어라고 이야기를 하는 당사자도 감정 정도까지만 인식이 될 뿐 그 이면에 내가 어떤 욕구를 가지고 있어서 그것이 나의 감정을 불러일으키는지에 대해서는 생각하지 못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더라는 겁니다. 감정을 스스로 해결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더 궁극적인 표현을 한다면 바로 욕구를 스스로 해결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감정만 다룰 때 주로 이런 말들을 쓰게 될 겁니다. 왜 이럴까? 뭐가 문제지? 야, 그만 울자. 그만 화내자. 그만 불안해하자. 왜 이러한 양상의 표현들이 나올까요? 바로 그 이면에 욕구가 해소가 되지 않으니 똑같은 감정을 반복적으로 경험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걸 반복적으로 표현하기도 민망하죠. 쟤는 왜 맨날 슬퍼해? 맨날 불안해? 쟤는 왜 맨날 화를 내? 이런 식으로 보면서 더 이상 공감을 해주지도 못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이 감정을 표현하는 것이 뭔가 부적절하다고 느껴지는 그러한 상황까지 이르게 되는 거죠. 그래서 감정만 다루다 보니 왜 이래 나는? 뭐가 문제야? 난 도대체 뭐가 문제일까? 왜 이럴까? 야, 이제 그만 느끼자. 이런 식의 표현을 쓰게 되는 것이죠. 욕구를 알아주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질문을 바꿔야 됩니다. 어떻게 하고 싶지? 뭘 하고 싶으니? 내가 진짜 원하는 게 무엇일까? 내가 지금 슬픈데 이 슬픔 속에서 내가 원하는 것은 무엇일까? 자신의 감정을 잘 인식하지 못하고 자신의 욕구를 잘 인식하지 못하는 분들에게는 이러한 질문이 도움이 됩니다. 그러한 상황, 나와 지금 비슷한 상황 속에서 어떤 사람들이 어떤 행동을 하는 걸 보니까 내가 마음이 편해져요. 대리만족이겠죠. 그래서 타인을 관찰하면서 그들의 행동이 나에게 위안이 되고 그들의 그러한 행동이 나에게 도움이 된다면 바로 여러분들은 그러한 행동을 스스로가 하셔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스스로에게 질문하세요. 슬프거나 화나거나 불안하거나 그럴 때 내가 뭘 하고 싶지? 내가 진짜 원하는 건 뭘까? 내가 어떤 걸 하고 싶어서 그런 걸까? 다른 사람들이 나의 어떤 마음을 알아주지 못해서 그런 걸까? 이 질문들을 하신다면 여러분들은 좀 더 깊이 있는 정서 이면의 욕구까지 수용을 받고 수용을 해주는 사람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까지 백수를 부르는 심리학의 논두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